요새 외국인들이 많이 투자하는 게 뭔지 암? 전에 비해 어마어마하게 투자 중임. 지난달 기준 이것의 외국인 보유가 구조 천삼백억 달러까지 올라서 사상 최대를 기록했음. 한 달 전에는 구조 오백억 달러 수준이었고 일 년 전과 비교하면 대략 일조 달러가 늘었음. 그건 바로 미국 국채임. 유월 거래 흐름만 보면 오십억 달러 순유출이었는데 보유 잔액은 오히려 증가했음. 국채 가격이 올라서 평가 이익이 반영된 결과였음. 보유 상위는 일본이 약 일조 천사백칠십억 달러로 일 위를 유지했고 영국과 중국이 그 뒤를 이었음. 그럼 외국인은 왜 미국 국채를 더 사모으는 걸까? 첫째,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면 장기 국채 가격이 먼저 반응하는 특성이 있어서 duration이 길수록 수익 탄력이 커짐. 둘째, 경기와 정책의 불확실성이 남아있을수록 유동성이 깊고 안전자산으로 통하는 미국 국채로 자금이 이동하는 경향이 강함. 셋째, 달러 자산은 준비금과 담보로 활용도가 높아서 글로벌 자금 운용에서 기본 비중을 유지하기에 유리함. 넷째, 자국 대비 상대금리가 매력적으로 보일 때 환헤지 비용을 감안해도 미국 국채의 기대 수익이 더 커 보이는 시기가 주기적으로 찾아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 첫째, 흐름을 확인하는 지표를 고정하는 거임. 미국 십 년물 금리와 달러 지수, 월별 자본 흐름 통계, 그리고 물가와 고용 같은 빅데이터 발표 일정을 동시에 체크하는 체계를 갖추는 것이 필요함. 둘째, 채권 포지션은 계단식으로 들어야 됨. 미국 중기채나 장기채 이티에프를 분할로 매수하되 목표 duration을 정하고 금리 반등 시 추가 매수를 위한 여유 현금을 남겨두는 것이 유효함. 셋째, 주식과의 조합을 고민해야 함. 금리가 완만히 내려갈 땐 주식 베타가 작동하고 금리가 빠르게 하락할 땐 채권이 방어와 수익을 동시에 제공하므로 바벨 형태로 나눠 담는 것이 합리적임. 넷째, 리스크 관리 규칙을 선명하게 둬야 됨. 인플레이션 서프라이즈나 재정 공급 증가 같은 뉴스로 금리가 급등할 때를 대비해 손절 기준과 재진입 기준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 중요함. 정리하면 외국인의 보유가 사상 최대라는 사실은 수요의 바닥이 두텁다는 신호임. 다만 월별 거래 흐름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숫자 자체보다 금리와 달러의 방향 전환을 먼저 포착하는 태도가 필요함. 이 원칙만 지키면 채권과 주식을 함께 활용해 상승과 하락 모두에서 생존 확률을 높일 수 있음. 빨리 구독하고 다양한 경제 소식 알아보셈. 오픈 채팅방도 운영 중이니 들어와 보셈.